생각만 많고 뜻대로 되는 일들이 별로 없었어요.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고 북쪽으로는 절대 이사 가지 마세요. 이분들도 상복을 입을 수 있어. 윗사람의 상복이 아닌 아랫사람의 상복을 입을 수 있어요. 19년도, 20년도에는 굉장히 운이 안 풀렸어요. 뭘 해도 안 되고 뒤통수 맞고 몸이 아프고 뭐 이런 시기였어요. 그러나 이제 21년도에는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괜찮은 것 같아.
선생님, 이번에는 토끼띠 분들의 2021년 운세.
네. 2021년도에 우리 토끼띠들, 이분들도 이제 고생 많았어요. 이제 어린 토끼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23세 기묘생들, 요분들은 이제 뭐 지금 현재 여자분들이면은 뭐 사회생활도 하고 학교도 다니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많이 못 가고 뭐 이제 뭐 비대면으로 뭐 학교 공부도 할 거고, 남자분들은 군대를 갔다 왔대거나 현재 뭐 군인으로 있대거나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러면 한 23살 정도면 이제 군대 전역도 하시고 사회에 발을 들이시는 분들도 있고 뭐 준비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동안에는 생각만 많고 뜻대로 되는 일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올해는 21년대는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고 순풍에 돛을 달았다 해. 그러면 슬슬슬 간다는 얘기지, 좋게. 왜 우리가 운이 평생에 세 번 있다 이런 얘기 들잖아요. 평상시에. 그 첫 번째 행운이 되는 그런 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놓치지 마시고, 험하다는 일도 순순히 풀리지, 그리고 귀인도 생기지, 특히나 연예인 쪽, 방송 쪽, 뭐 이렇게 남이 앞에 서서 뭐 교단에 계시거나 뭐 교수님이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연예인이나 뭐 이런 분들, 뭐 준비하거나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올해 시작하거나 반드시 올해 명성을 얻는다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아이돌 준비를 한다거나 혹은 뭐 탤런트 준비를 한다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올해 반드시 이름을 날리고 명성을 갖고 재물이 들어온다 했어요. 그러니까 올해를 기회를 놓지 마시고요. 단 하나 구설수가 따르죠. 하지만 강한 인내심과 강한 마음으로 버티시면 그 안티나 구설은 아무것도 아닌 해가 되니까 그것만 주의해서 넘어가시면 크게 이름을 날리는 해라 하셨으니까 더 노력해서 좋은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35세 정묘생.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기독교에서는 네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이 바로 창대하리라. <laughs> 근데 이분들에 해당된 얘기야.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나중에 굉장히 좋아. 그러니까 21년도에는 시작점은 조금 미약하게 미약하게 발전이 되는 것 같은 느낌? 19년도, 20년도에는 굉장히 운이 안 풀렸어요. 뭘 해도 안 되고 뒤통수 맞고 몸이 아프고 뭐 이런 시기였어요. 그러나 이제 21년도에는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확 이루어지진 않아. 될 듯 될 듯 그래도 49% 51% 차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간신히 턱걸이래. 시험을 봐도 만약 70점이 커트라인이면 71점으로 반드시 붙어. 뭐 이런 거 간당간당하게.
그런 해이기 때문에 그래도 마음 조이고 뭐 이런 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또 사주 운세에 따라서 조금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 같은 신기가 좀 있거나 이런 집안이거나 하신 분들은 신병을 앓을 수가 있어요. 그런 조짐이 보인다고 하면 신병을 앓는다고 해서 무조건 무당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누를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못 누른 것도 있고 하니까 이럴 때는 이제 아시는 선생님이나 선생님들 찾아다니시면서 조언을 많이 들으셔야 돼요. 이 기운이 있다고 무조건 무당이 되진 않아. 또 그 고비를 넘어가면 또 좋게, 더 좋게 업대신으로, 상업으로 굉장히 잘 되실 수 있는 시기가 돼. 신병을 앓는다 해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반드시 상담하세요. 전문가하고. 그래야지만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 있고요. 8월은 특히 조심해야 돼. 이성을 가까이 하면 풍파가 난다고 했어요. 왜 있잖아. 나는 뭐 남편이 있던 애인이 있던 뭐 이렇게 하는데 이성을 가까이 할 수도 있잖아요. 가까이 괜히 설레이고 이러면 뭐 그럴 때 무난하게 지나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닌 때거든. 망신이 따르고 돈이 따르고 다 이렇게 이럴 수가 있으니 8월에만 반드시 들어오는 이성을 물리치셔야 돼. 괜히 아닐 때는 내 생각도 아니게 괜히 괜히 좋아 보이고 막 이러니까 35세 정묘생 이분은 12월에 횡재수가 있어요. 이때는 뭐 문서를 잡으면 갑자기 오른다거나 로또를 사면 당첨이 된다거나 그게 횡재수거든. 반드시 기억하시다가 12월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47세 을묘생들, 이분들도 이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구설도 따랐을 거고 관재도 따랐을 거고 취업을 했다가 무직자로 지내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고, 하지만 21년도에는 무직자가 직장을 얻는다든지 뭐 이런 운이 굉장히 들어있기 때문에 어디를 나가도 재물이 따르고 당첨이 되고 합격이 된다 하시는 운이에요. 이분들도 이제 성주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터에서 많이 도와준다고 하시니까 예전 어른들은 터에 뭐 10월 상달에 고사도 지내고 막 있었잖아요. 터가 꼭 가게터 이건 아니에요. 집터도 있을 수 있고 많이 하니까 지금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위하고 사신다면 반드시 어디 가나 재물이 따르고 안 좋았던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구설도 없어지고 하신다. 또 진급의 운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한번 도전해 보시는 해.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잘 돼. 대신 남의 말을 하는 걸 즐겨하지 마세요. 이게 있잖아. 입으로 다 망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얘기가 하고 싶어, 이분한테 조언을 하고 싶어 해도 그냥 입만 다물고 계신다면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는 올해 굉장히 좋은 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만 입 조심만 하시고 나가신다면 이분들은 굉장히 무난하게 지내는 21년도가 되실 겁니다.
59년생 계묘생들. 마음을 어디다 둘 데가 없어. 그냥 방황하고 다니시려고 하실 거야. 왜? 어디 가도 답답해. 사방이 답답하고. 왜? 19년, 20년도에 사람으로 마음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사람이 무섭고 뭐가 무섭고 해서 마음을 열지 못하는 시기가 된다 하시거든요. 하지만 기운이 이제 들었어. 그동안에는 기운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기운이 없을 때 귀만 얇아져서 투자하고 뭘 사들이고 해서 상처받고 또 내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뒤통수 맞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현재는 마음의 문이 꽉 닫혀있는, 마음이 답답하고 울적하고 그런 시기가 되지만 이 부분도 본인 스스로가 이겨내세요. 이제 기운이 들었어. 이제는 뭐 귀인도 또 동업도 하셔도 되는 시기야. 그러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기운이 들었으니 도전해 보셔도 돼. 대신 건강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동안에 19년도, 20년도에 너무 내가 몸을 많이 쓰고 내 몸은 돌보지 않고 사업에 몰두해 장사에 몰두해 뭐 몰두해 뭐 몰두해 하다 보니 건강을 많이 잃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건강을 건강검진 같은 것도 좀 받아보시고 하신다면 좋은 해가 되실 수 있을 거야. 좋은 해. 반드시 좋은 해. 그리고 북쪽으로는 절대 이사 가지 마세요. 사업장도 북쪽으로 절대 내지 마세요. 이분들도 상복을 입을 수 있어. 윗사람의 상복이 아닌 아랫사람의 상복을 입을 수 있어요. 아랫상복 입은데 뭐야 그게? 슬하, 자식, 뭐 아래 뭐 부하 직원 뭐 이럴 수 있다는 얘기죠. 북쪽으로 이사 가면 동법나 동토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때 상문이 굉장히 많이 들 수 있으니까 그쪽 방향 가지 마시고요. 절대 이 일은 막을 수 있어. 반드시 기억하셨다가 그쪽 방향 가지 마셔야 돼. 그것만 기억하시면 올해는 작년, 재작년, 2, 3년 전 운이 하락했던 게 올해는 확 일어나서 내게 된다고 하시니 이것만 잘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된답니다. 71세 신묘생들, 이분들은 21년도에는 생일잔치 하지 마세요. 생일잔치 하면 상문에 도액에 다 들어온다. 귀신이 발동하고 귀신 장난이 있는 해라 하시니 건강, 사업, 부부 다 잃을 수가 있대요. 그러니 생일잔치, 미역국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함부로 남의 잔치집에도 다니시지 않는 게 좋으세요. 잔치집이나 상가집 이런 게 안 다니셔야지만 이분들은 이 도액을 막을 수가 있어요. 내가 먼저지 내가 없으면 딴 데 아무리 다녀봐 힘들지. 그러니까는 정말로 내가 살아오면서 살아가면서 제일 힘든 시기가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런 거 안 좋다는 거는 기억했다가 하지 마시고, 좋다는 건 그냥 한 귀로 듣다 한 귀로 흘려도 되지만 안 좋다는 건 명심하셔야 돼요. 올해 특히나 71세 신묘생들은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정말 땅을 치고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없어. 반드시 기억하셨다가 조심하시고 넘어가시지만 좋은 거는 토지가 느는 시기. 어떻게 해서 뭐 보상을 받는다든지 증여받는지 누가 준다든지 토지가 는다 그랬어요. 뭐 집도 들어갈 수 있겠죠. 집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는 시기야.
재산이 좀 늘어나는 거네요.
그렇죠. 다른 거는 조금 안 좋은 부분 지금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거는 재산이 많이 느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안 좋은 부분을 배제하고 지켜주신다면 이 좋은 게 더 커지겠죠. 좋은 거 누리고 사셔야지. 조심하세요.